예루살렘 교회는 외적인 핍박, 내적인 부패와 타락, 공동체 분열의 위기를 슬기롭게 잘 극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공동체에 큰 은혜를 주시고요. 모든 교우들은요, 바나바처럼 청지기 신앙을 갖고 열심히 구제 헌금을 드리고요. 사도들은 공동체 안에 가난한 자들이 없도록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갑니다. 교회가 계속 부흥하며 성장함에 따라서 이제 12사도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한계를 넘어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12사도들은 새로운 일꾼 7명을 제비뽑기로 뽑게 됩니다. 그들에게 안수해서 일꾼으로 세우게 되죠. 일명 평신도 사역자입니다. 그들의 이름은요, 사도행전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입니다. 그들 모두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세운 7명의 평신도 사역자들 가운데 스데반과 빌립의 활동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데반의 활동은요, 사도행전 6장과 7장에 소개되어 있어요. 스데반 그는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변호하는 기독교 변증가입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선포한 복음 전도자입니다. 그리고 돌에 맞아 죽게 되죠. 기독교 최초의 순교자가 됩니다. 반면에 빌립의 활동은요, 사도행전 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 8장을 세 번에 걸쳐서 살펴보고 있죠. 첫 번째 시간에는 마술사 시몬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에디오피아 내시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전도자 빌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임하게 되고 사도들 외에 모든 교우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흩어져서 각자 제갈 길 가는 게 아니죠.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빌립이라는 사람은요, 사마리아 지역에 내려가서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합니다. 엄청난 부흥이 일어나게 되죠. 예루살렘의 마가다락방의 부흥이 이제 사마리아의 부흥으로 옮겨지게 됐습니다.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돼요. 그 사마리아의 부흥은요, 세 가지 요소가 절묘하게 잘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일어난 부흥의 역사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때 사마리아 지역에 의도적으로 내려가셔서 그곳의 영적 토양을 바꾸시는 일을 일찍이 하셨습니다. 그런 토양 위에 빌립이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지역에 내려가서 안수기도하며 성령이 임하기를 그렇게 기도했던 겁니다. 성령이 임함으로 사마리아의 부흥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고요, 사마리아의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현장에서 갑자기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광야로 떠나게 됩니다. 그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됐죠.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자, 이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됐는데요. 유대 지역으로, 그 다음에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 지역으로, 그리고 이제 빌립이 전도한 에디오피아 내시를 통해서 이제 아프리카 에디오피아까지 복음이 확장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빌립의 이 전도 열정은 대단합니다. 베드로 사도나 유대인의 사도죠. 바울 사도, 이방인의 사도입니다. 그들의 전도 열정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바나바 같은 사람 혹은 순교했던 스데반 같은 사람도 이 전도의 열정은 대단했습니다. 오늘 전도자 빌립, 그의 전도 열정도 그들과 비교해서 조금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1세기 그 당시 교회는요, 빌립에 대해서 별명 하나를 붙여줍니다. 그 별명이 바로 전도자라는 별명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 용어로 표현하면 전도왕 정도 됐을 겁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빌립을 가리켜서 성경은 전도자 빌립 이렇게까지 표현할 정도입니다. 빌립은 대중 전도뿐만 아니라 개인 전도에도 아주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던 사람 있죠. 사마리아에 가서 대중들을 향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역할도 했고요. 그리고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내시 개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역할도 잘 감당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대중전도와 개인전도에 아주 탁월한 전도자였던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순종해야 될 그런 명령이죠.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스도인이 전도하지 않으면 더 이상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고요. 교회가 전도하지 않으면 더 이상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목적은 전도에 있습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도 역시 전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전도가 필수니까 믿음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할 겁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빌립처럼, 빌립의 이 전도는요, 일종의 성령의 은사와 같습니다. 전도의 은사. 그런 성령의 은사가 임해서 탁월하게 복음을 잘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은사, 전도의 은사가 아니라 할지라도 전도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전도해야 됩니다. 게다가 성령의 은사도 사모하시고 빌립처럼 전도의 은사를 받고 탁월하게 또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빌립의 전도에 대해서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잘 염두에 두고 우리도 빌립 같은 전도자가 되어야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첫째, 전도의 주체는 성령이십니다. 전도의 주체가 누구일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빌립 전도자이니까요. 전도왕이니까 빌립이 전도의 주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 각 개인이 전도의 주체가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우리가 자세히 관찰해 보면 빌립은요, 표면적인 주체이고요, 실질적인 주체는 성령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26절을 보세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본문 29절도 보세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그리고 본문 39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자, 여러분, 빌립의 전도 현장에서 빌립이 주체인 것 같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빌립을 이끌어 가시고 주도적으로 빌립을 이끌어 가신 분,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전도의 주체는 빌립이 아니라 성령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고요. 빌립이 그러면 전도의 주체가 아니면 뭐냐 이거죠. 빌립은요, 성령이 사용하시는 전도의 도구입니다. 자, 그러면 전도자로서 빌립은요, 성령이 아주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맞는 겁니다. 전도자가 성령과는 상관없이 성령에 대해서 아주 둔감해가지고는 전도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빌립이 성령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지 못하고 둔감했다면 성령의 지시나 성령의 명령에 대해서 그가 불순종했다면 그는 비록 전도자라는 칭호는 주어져 있지만 그는 전도를 오히려 방해하는 훼방꾼이 되고 말았을 겁니다. 빌립은요, 성령의 지시대로 무조건 순종합니다. 광야로 가라? 무조건 갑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접근해라? 접근합니다. 수레에 올라타라? 올라탑니다. 복음을 전하라? 복음을 전합니다. 세례를 베풀라? 세례를 베풉니다. 또 다른 곳으로 가라? 또 갑니다. 그게 바로 빌립이었어요. 달리 표현하면 빌립은요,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겁니다. 성령의 명령대로, 성령의 지시대로 100% 순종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은 전도의 영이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시면서 성령에 대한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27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여러분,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언하신다는 겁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그러면 성령님 따로, 제자들 따로, 성령님 따로, 전도자인 우리 따로, 그럴 수 없습니다. 성령님은 전도의 주체가 되시고요. 빌립은요, 혹은 우리들은요, 성령님이 사용하시는 전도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성령님이 주도권을 갖고 계신다. 그래서 성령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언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제자들은요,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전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전도자의 최대의 조건은 뭘까요? 성령 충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전도의 내용은 예수 복음입니다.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아에게 전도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예수 복음입니다. 빌립은 예루살렘 교회 교인입니다. 거기에다가 사도들로부터 안수를 받은 평신도 사역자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교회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자랑할 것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임한 교회, 그리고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 가운데 모교회입니다. 최초로 이 땅에 태어난 교회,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은혜가 넘치는 교회예요. 가난한 자가 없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사랑의 풍성한 교회예요. 외적인 핍박을 이긴 아주 강건한 교회예요. 내적인 부패를 이긴 거룩한 교회, 교회 분열을 이긴 하나된 교회라고요. 게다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던 12 사도들은요, 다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훈련을 받은 그런 제자들이에요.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행한 표적과 기적 엄청나요. 자랑할 것이 참 많지만 빌립은 그런 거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복음, 이것만 전하는 겁니다. 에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을 맨 처음 만났을 때에요, 그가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었죠. 이사야 53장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난받는 종 메시아를 노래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에디오피아 내시는 성경을 읽고 있지만 깨닫지를 못해요. 그러나 그는 진리를 탐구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빌립이 다가왔을 때 그가 질문을 던집니다. 본문 34절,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은 이사야 53장에 나타나는 고난받는 종 메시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53장 그걸 기점으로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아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본문 35절을 보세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자, 빌립이 전파한 복음, 오늘 우리가 전도할 내용 예수 복음입니다. 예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다 가짜고 거짓입니다. 교회를 홍보하는 것도, 교회를 자랑하는 것도, 목사를 자랑하는 것도, 하나의 전도의 방편은 될 수 있지만 진정한 복음은 아닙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은 오직 예수를 전하고요, 오직 예수 믿는 믿음을 강조했어요. 그런데요, 바울 그 시대에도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특별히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 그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유대 그리스도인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유대 그리스도인 가운데 일부는요, 그래도 우리가 할례도 강조해야 되지 않느냐, 율법을 행하는 것, 행위를 강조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다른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 예수 믿는 믿음을 강조했는데 유대 그리스도인 가운데 일부는요, 행위, 물론 예수 믿는 믿음도 중요한데 행위, 이걸 강조하기 시작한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다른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향해서 입장이 아주 분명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는 거듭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9절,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다 거짓이고 가짜입니다. 빌립이 전파한 복음이 바로 예수 복음이고요. 베드로가 전한 복음, 바울이 전한 복음이 바로 예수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 복음, 예수가 중요한데요. 예수님에 대해서 7가지 진리가 반드시 담겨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7가지 진리 뭘까요? 여러분이 잘 아시겠죠? 첫째, 성육신하신 예수님. 둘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셋째, 부활하신 예수님. 넷째, 승천하신 예수님. 다섯째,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하신 예수님. 여섯째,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 일곱째, 재림하실 예수님. 이 7가지 진리가 바로 예수 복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복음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전도의 대상은 준비된 유력한 사람입니다. 빌립은 성령의 지시에 따라서 광야로 나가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죠. 빌립의 전도 대상자 에디오피아 내시입니다. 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통해서 전도 대상자에 대해서 여러분 중요한 진리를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를 우리가 좀 깊이 관찰해 보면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는 육적인 특징이고 또 하나는 영적인 특징입니다. 먼저 육적인 특징, 에디오피아 내시는 유력한 사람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전도 대상자를 우리가 선정을 할 때 할 수만 있다면 유력한 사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을 선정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는 왕궁에 있는 일반적인 내시와는 다릅니다. 그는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입니다. 대단한 권세가 있고 대단한 영향력이 있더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에디오피아 내시 한 영혼만 바라보시는 게 아닙니다. 그 에디오피아 내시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기까지 내다보시고 빌립을 향해서 광야로 가라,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라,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영어에 opinion maker라는 말이 있죠. 무슨 의미일까요? 의사 결정권자, 그런 의미입니다. 집안의 어른, 의사 결정권자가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모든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다 소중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 의사결정권자, 이런 사람을 전도 대상자로 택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유력한 사람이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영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 준비된 사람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무르익은 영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의 마음밭이 옥토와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 비유해서 길가, 돌밭, 가시밭도 말씀하셨지만 옥토를 말씀하셨거든요. 우리 주변에 보면 그렇게 무르익은 영혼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찾는 것 대단히 지혜로운 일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가 나옵니다. 그는 환상을 보고 베드로를 초청을 합니다. 심방에. 베드로가 올지 안 올지도 잘 모르는데 그는 가족을 다 불러 모아요. 그리고 집안의 하인들도 다 불러 모아요. 그리고 일가, 친척들, 친구들까지 다 불러 모으고 베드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베드로가 왔어요. 그는 베드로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행전 10장 33절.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정말 그는 준비된 사람이에요. 무르익은 영혼이에요. 마음밭이 옥토예요, 옥토. 예수님은 12 제자를 둘씩 전도자로 파송을 하실 때 이 수용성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9장 5절에 보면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이런 사람은 수용성이 없는 사람이죠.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뱀처럼 지혜로워라 말씀하셨거든요. 주님이 주신 지혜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비된 영혼이 누군지, 무르익은 영혼이 누군지 지혜롭게 잘 전도 대상자를 선정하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밭과 같은 그런 마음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맨날 그들에게 접촉을 해서 복음을 전해보세요. 열매 맺을 수 없는 겁니다. 주님이 주신 지혜로 분명 무르익은 영혼이 있거든요. 옥토와 같은 심령이 있다고요. 그런 사람을 잘 선정해서 전도 대상자로 삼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할 수만 있다면 유력한 사람, 그리고 준비된 사람. 그런 사람을 전도 대상자로 삼고 기도하면서 접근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빌립은 스데반처럼 예루살렘 교회 평신도 사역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큰 박해가 임할 때 사도의 모든 교인들이 다 흩어지지만 빌립은 의도성을 갖고 그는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사마리아에 엄청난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빌립을 광야로 보내십니다. 그가 순종했더니 그곳에서 절묘하게 정확하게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에게 복음을 전했고요. 그래서 복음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심지어 아프리카 에디오피아까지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빌립은 탁월한 전도자입니다.
개인 전도에도 아주 능한 사람이고 대중 전도에도 아주 능한 사람. 그래서 초창기 교회에서는 그를 전도자 이렇게 호칭, 별명을 붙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빌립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게 있습니다. 세 가지죠. 첫째, 전도의 주체는 누구냐? 빌립이 아니라 성령이십니다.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전도의 내용입니다. 전도의 내용은 예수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 예수 복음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전도의 대상입니다. 누구를 전도 대상자로 삼을 거냐? 유력한 사람, 준비된 사람. 우리 주변에는 준비된 유력한 사람이 있거든요. 여러분, 빌립처럼 열심히 믿음으로 열심히 전도할 뿐만 아니라 빌립처럼 또 성령의 은사를 받고 탁월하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